야훼께서는 영원무궁하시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야훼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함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제가 하는 고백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오늘도 내일도 좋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시편 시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침묵 속에서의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은 인생을 살아갈 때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인생에 있어서 찬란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행복할 수만은 없습니다. 사람이란 불완전한 존재이고 그렇기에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만남과 관계 속에서 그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노래한 시의 모음입니다. 따라서 시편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애환이 담겨 있습니다. 기쁨을 노래하는 찬양시, 슬픔과 고통을 노래하는 탄원시, 인생의 감사를 노래하는 감사시 등 다양한 삶의 감정들을 노래한 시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에 담겨있는 시에는 세상에 알려진 일반적인 시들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세상의 시들은 자신에게 또는 여러 청중에게 고백하는 시인 반면에 시편에 기록된 이 시들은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저자가 자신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노래하고 찬양하는 고백을 담아 기록한 시를 모은 것이 바로 시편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시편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감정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관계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시편 십 편은 시편의 여러 분류 중에 인생의 슬픔과 고통을 노래하는 탄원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슬픔과 고통 가운데 믿는 자들의 삶이 어떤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시편 십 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하나님을 부르는 부름과 탄원으로 되어 있고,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간구와 신뢰 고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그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시편 십 편은 일 절에서 하나님을 부르며 원통한 마음을 탄식하는 탄원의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시편 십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야훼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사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시편 십 편과 앞서 기록된 시편 구 편이 따로 구분되어 있지만 헬라어 성경에서는 이 시편 십 편과 구 편이 하나의 시로 묶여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말씀을 들으셨겠지만 시편 구 편의 내용을 보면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 날의 요새이신 하나님께서 악인과 대적들을 멸하시고 승리하게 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오늘 이 시편 십 편에서는 모든 대적과 원수를 멸하시고 주의 이름을 아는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 이 구원의 하나님께서 갑자기 침묵하십니다. 저자는 환난 날의 요새이신 그 하나님께서 마치 멀리 서 계시고 숨은 듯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삶의 불행이 찾아오고 있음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 편의 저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부재는 모든 불행의 근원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어지는 시편 십 편 이 절에서 십일 절을 통해 악인들의 교만과 그들의 행동을 침묵하시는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아갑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은 교만하여 가난한 자를 억압합니다. 악인들은 자신의 탐욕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악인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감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없다고 합니다. 악인들의 이러한 행동과 주장은 시편 구 편에 기록되어 있는 가련한 자를 돌보시고 피 흘림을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실제적인 임재를 부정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또한 악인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음을 알고 있지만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지 않고 방임하시는 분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로 인해 악인들은 하나님은 아주 높은 곳에 계신 분이라 일일이 심판하지 않기에 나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기세등등하고 있습니다.
결국 악인은 육 절에 기록된 대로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런 확신을 외치며 그 다음 구절에 이어지는 칠 절과 십일 절에 해악을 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해악은 다음과 같습니다. 악인들의 입은 저주와 거짓과 포악으로 충만하며 악인들의 행위는 숨어서 먹이를 기다리는 사자같이 은신처에 매복하여 무고한 자들을 기다리며 사냥꾼과 같이 그물 함정을 설치하여 가련한 이들을 넘어뜨리려고 공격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에도 침묵하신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의 악행에 관심이 없거나 곧 잊어버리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며 이야기합니다. 이런 악인들이 득세하는 상황 속에서 저자는 시편, 시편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시편 십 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시편의 저자는 득세하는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시편 저자의 이 간절한 요청이 오늘 이 시편의 핵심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훼여 일어나옵소서, 이 말은 의로운 심판관이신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는 호소입니다. 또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라는 이 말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자신은, 시, 자신은 심판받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적들에 대한 선전포고를 요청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의로우신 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침묵하지 않으시고 일어나 기세등등한 저 악인들을 심판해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는 그 저자의 마음이 오늘 이 고백에서 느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이어진 십사 절과 십오 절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신뢰를 고백하여 외칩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행태를 눈여겨보시고 계시며 강한 손을 들어 보응할 때를 기다리시는 분이시며 주를 의지하는 외로운 자와 고아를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탄원시를 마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시편 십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야훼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리를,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비록 현재의 상황은 악인들이 득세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 분이시기에 세상에 속한 자, 즉 악인들은 결국 멸망할 것이라는 그 마음을 담은 외침인 것입니다. 시편 십 편의 저자는 구 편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며 멀리 계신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소리쳐 외칩니다. 하나님을 찾아 부르고 악인들을 고발하며 하나님께서 속히 일어나 그들을 감찰하시고 고통당하는 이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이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는 사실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때로는 이 시편 십 편의 저자와 같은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위해 봉사하시는 분이 어려움을 당하고 오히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고 잘 믿지 않는 자들이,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 더 잘 나가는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그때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적부터 교회 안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일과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시고 헌신하시는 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들여 일주일 내내 교회에 나와 봉사하시고 없는 가정 형편에도 하나님의 일과 교회를 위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드리시고 누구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히셨던 분들이 잘되고 좋은 일들이 가득해야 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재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 심지어 질병으로 자신의 목숨까지 잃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일을 볼 때마다 제 어린 마음에 이게 정말 맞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시편 십 편 이 저자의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왜 믿는 자들의 삶에 고난이 계속될까? 왜 믿지 않는 자들이 세상 속에서 더 잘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까? 안개와 같은 인생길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재하신 것 같이 그런 침묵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 즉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결코 믿는 자들을 포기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모든 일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라고 외치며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바로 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생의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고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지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모든 뜻이 선하시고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들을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영화 사바나의, 사비나의 실제 인물이자 세계 각지의 복음을 위해 목숨을 바쳐 헌신하시는 순교자들의 소식을 전하고 중보하는 이 순교자의 소리라는 단체를 설립한 리처드 웜브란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공산주의 치하 루마니아 기독교회를 이끌었던 핵심 인물 중 한 분으로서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십사 년이 넘도록 이 공산주의 감옥에 갇혀서 고문과 세뇌와 약물 주입을 당했던 분이십니다. 유대계 루마니아인으로서 태어나서 아홉 살에 아버지를 잃고 많은 차별과 멸시를 받았던 그는 자신의 삶의 이유를 찾기 위해서 젊었을 적에 공산주의와 이 방탕한 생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폐결핵을 어, 앓게 됩니다. 그런데 폐결핵을 치료하기 위해 입원한 요양원에서 그는 한 독일 기독교인 목수를 만나게 됩니다. 이 목수는 몇 년 동안 유대인 한 사람을 그리스도께 인도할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였고 그 응답으로 이 웜브란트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웜브란트 목사님은 그 목수의 돌봄과 기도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이 성공회 사역에 동참하여 그곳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때부터 수많은 위협에도 그 위험에도 불구하고 핍박받는 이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파시스트들이 이 루마니아를 장악하자 웜브란트 부부는 전쟁으로 상처받은 가족들을 돌보는 사역을 시작합니다. 유대인 강제 거주 지역에서 유대인 고아들을 몰래 빼내고 방공호에서 설교를 하고 헝가리 집시들을 위한 구제 프로그램을 조직했습니다. 그 공산주의가 루마니아를 장악하자 웜브란트 부부는 핍박받는 이들을 위한 사역을 계속해서 멈추지 않습니다. 유대인임에도 그 유대인들을 학살했던 독일군이 공산당을 피해 이 루마니아를 탈출하도록 돕기도 했습니다. 웜브란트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핍박받는 자들의 편이십니다. 공산주의자들이 루마니아의 종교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열었을 때 웜브란트 목사님은 목숨을 걸고 진리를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제일 먼저 충성해야 합니다. 웜브란트 목사님은 이 회의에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그와 같은 행동으로 인해 십사 년의 수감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잠을 잘 수도 없었고 시도 때도 없이 곤봉으로 전신을 구타당해야만 했습니다.
제정신인 상태로 깨어있을 수 없도록 모든 음식에 마약을 넣어서 마약 중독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고문관들이 이 웜브란트 목사님을 배교시키고 지하교회 연락망을 얻기 위해서 교묘한 심리전을 사용합니다. 수년 동안 면회를 일절 허락하지 않다가 가족 면회를 허락하니 집으로 엽서를 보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면회날이 되어서 새로운 내복을 주면서 그 마음이 들뜨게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아무도 면회를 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웜브란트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제는 아무도 너를 기억하지 않고 너를 결코 사랑하지 않는다. 목사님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흐느껴 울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동료들이 그를 비웃습니다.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은 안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이 말이 믿어지기 시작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어떻게 믿음을 지켰는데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너무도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울부짖는 목사님은 순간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무덤 앞에 선 여인들이 떠올리게 됩니다. 그 여인들도 나처럼 이렇게 절망스러웠겠지. 그러나 그녀들은 울면서도 예수님의 무덤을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만났지. 그 시간 웜브란트 목사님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고통과 환난 속에서 모든 판단까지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저는 그냥 울겠습니다. 무덤 곁에서 울었던 여인들처럼 그냥 울겠습니다. 십사 년이란 수감생활은 기아와 마취와 고문으로 목사님이 주기도문조차 제대로 외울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고난의 연속이었다고 합니다. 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성경은 물론 어떠한 책도 볼 수 없었기에 모든 말씀들을 잊어버리게 되었고 글을 쓰는 법조차도 잊어버릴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십사 년이라는 옥고를 청산하던 날 목사님의 이 망각된 의식세계 속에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해 십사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십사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을 위해서 길고 긴 이 십사 년의 시간을 외삼촌 라반의 밑에서 인내할 수 있었듯이 웜브란트 목사님도 길고 긴 감옥 속에서의 시간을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이유를 알 수 없었던 긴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목사님의 그 믿음을 보셨고 내가 라헬을 향한 사랑으로 모든 고난을 수일처럼 여겼던 야곱과 같이 십사 년이란 세월을 그와 같이 하였구나라는 마음으로 이 성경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십사 년이라는 긴 고통의 시간 가운데 마치 하나님께서는 부재하신 것 같이 침묵하시는 긴 세월 시간 가운데서도 웜브란트 목사님은 이 믿음을 잃지 않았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외쳐 기도하며 그 신앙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구원하셨고 이후 목사님의 고난의 경험을 통해 루마니아 땅을 부흥시키고 전 세계에 고난받는 순교자들을 위한 사역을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닥쳐온 상황이 비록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고 마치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결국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 가운데 다가오는 깊은 침묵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은 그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체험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주님은 어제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앞으로 다가오는 모든 삶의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이 새벽 우리의 삶을 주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과 같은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오늘 시편 시편의 저자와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넉넉히 싸워 이겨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를 더욱 사랑하고 주를 더욱 의지하여 라헬을 사랑한 야곱이 모든 고통의 시간을 수일과 같이 여겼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넉넉하게 이겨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과 사업의 문제, 육신의, 실, 육신의 질병과 관계의 문제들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모든 믿는 자들이 자유함을 얻고 주를 더욱 찬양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드려진 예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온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영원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